네, 안녕하세요. 카테랑의 유철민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쏘나타 더 브릴리언트 차량입니다. 네, 이 녀석 스펙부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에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더 브릴리언트 쏘나타, 와이에프 쏘나타 다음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엘에프 쏘나타 바로 전 모델, 네, 그렇게 보시면 알기 쉬우실 것 같아요. 십사 년식에 십사만 킬로미터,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성능기록부상 무사고라고 체크는 되어 있는데 단순 교환이 있는데 휀다 교환, 본넷, 운전석 뒷문짝 교환, 이렇게 세 개 있는 무사고 차량이다. 이게 무사고라고 하기도 좀 애매해요. 그냥 단순 교환이 있다. 네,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판매가는 이 브릴리언트 쏘나타 휘발유 중에서는 가장 저렴하죠. 전국 최저가라고 보셔도 무방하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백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싼 거지? 이제 조금 요 쏘나타를 알아보셨던 분들이라면 싸다라는 거를 확 아실 거예요. 네, 이유가 있죠. 뭐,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엘피지 차량을 이제 구조 변경해서 휘발유 차량으로 개조가 된 차량입니다. 뭐 겸용 아니고요. 그냥 only 휘발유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휘발유로 구조 변경을 하게 되면 뭐 안 좋다라는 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게 약간 복불복인 것 같아요. 뭐 아니면 도. 요 녀석 같은 경우는 교체가 잘 됐다. 네, 그래서 잡소리도 없고요. 네, 뭐 떨림이나 이런 부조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어, 성능장이나 또 거래처 공업사에서 잘 됐다, 교체가 잘 된 차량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담아보게 되었고요. 네, 십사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오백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급은 모던 등급입니다. 엘피지에서 모던이었기 때문에 약간 휘발유 모던보다는 조금 옵션이 떨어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보이시겠지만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실내 옵션 같은 경우는 또 실내 영상을 찍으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볼게요. 네, 약간 이제 여기 돌방들을 덧칠을 해놨는데 요 세 군데, 네, 세네 군데 조그맣게 있네요. 그거 말고는 저희가 뭐 외판 작업을 싹 해놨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을 다 해놔서 전반적으로는 깔끔합니다. 네, 깔끔하고 약간 싼 맛에 타는 쏘나타기 때문에 네, 부담 없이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타이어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일단 외관이 깔끔하네요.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콕 찍어 놓은 거 말고는 네, 깔끔한 것 같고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 앞뒤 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뒤태 뭐 말할 게 있습니까? 이거 약간 와이에프 쏘나타보다 약간 미세하게 달라진, 그래서 차이점을 못 느끼시는 분들은 별로 못 느끼실 거예요. 저희도 헷갈립니다. 네, 사실상. 그러니까 약간 테일 램프랑 뭐 헤드램프랑 조금 바뀌고 뭐 휠 바뀌고 핸들 조금 바뀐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외관은 제가 봤을 때 한 구십 점 이상 줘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매우 깨끗합니다. 그리고 썬루프가 있어서 천장이 약간 루프 스킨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네, 그것도 좀 예쁘지 않나. 헤드램프 깔끔하고요. 뭐 백화 현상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연식이 이제 십 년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네, 이런 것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요. 막 이게 백화, 백태가 껴가지고 이제 저거 복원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녀석은 일단 외관은 우수하다, A 플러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옵션 한번 짚어드릴게요. 보시죠. 네, 일단 실내는 외관이 구십 점 정도라고 했으면, 네, 요거 같은 실내 같은 경우는 한 구십오 점, 백 점에 가깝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니다 생각이 듭니다. 일단 시트 상태나 이런 것들도 너무 깔끔하고요. 천장이나 이런 대시보드 이런데 오염물이 전혀 없어요. 네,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가 원래 딱 시동을 걸거나 엔진 소리 들으면 좀 소리가 크게 느껴지는데 엔진 소리가 담길지 모르겠네요. 네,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상태 너무 좋은데? 이거는 뭐 원래 휘발유로 나온 차 같아. 그냥 뭐 개조했, 뭐 구변했거나 이런 거를 전혀 못 느낀 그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여기 엘피지 버튼 같은 거 없어요. 네, 간혹 가다가 개조한 차량들 보면 여기 엘피지 버튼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거는 없습니다. 네, 막 특별한 옵션은 없고요. 그냥 이거 아이나비 쓰리디 내비, 네, 아이나비 쓰리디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뭐 버튼 시동이라든지 이런 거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열선, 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 룸미러가 좀 빠진 게 아쉽긴 하네요. 네, 그래도 명색이 모던인데. 그리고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방감은 좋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선루프 찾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백만 원에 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네, 선루프 있는 차량, 그것도 깡통도 아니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쏘나타 요 정도 금액대로 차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크게 부담 없이 접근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뒤로. 네, 뭐 화면 이렇게 큼직큼직하니까 좋은 거 달려 있는데요. 그리고 하이패스 기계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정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지 않을까. 일단 앵꼬불 들어와 있기 때문에 네, 기름만 <laughs> 넣고 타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후방 카메라 없을 리가 없겠죠? 네, 후방 카메라 깔끔하고요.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냥 블루투스랑 이런 거 뭐 버튼 시동, 뭐 쓰리디 내비, 뭐 일단 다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진짜 보험만 들고 네, 타면 되지 않나. 그냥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께 그냥 권해드리기 무리가 아닌 지인들한테도 추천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 네, 그런 차량입니다. 선루프도 있고요. 그냥 패밀리카로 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기 엘피지 통이 달려 있잖아요. 이건 이제 없죠. 네. 마감 처리를 어떻게 됐는지를 궁금해가지고 한번 보려고 제가 열어봤고요. 네, 깔끔합니다. 네, 깨끗해요. 원래 엘피지 통이 있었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마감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괜찮은데? 그지? 작업이 잘 됐어. 이게 엘피지에서 휘발유로 구변한 지 이천십육 년? 아, 십칠 년? 구월 이십일. 어, 정확하네. 십칠 년도. 그러니까 십칠 년도에 구변을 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깔끔하네요. 네, 스펙 설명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영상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이제 스펙 설명 다시 한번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이천십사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조수석 휀다, 본넷, 운전석, 뒷문짝 세 군데 교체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판매가 오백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등급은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일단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 뭐 내외관 한 구십 점 이상 되는, 네, 아주 준수한 훌륭한 차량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녀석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네, 하나, 하얀색 쏘나타 보고 전화했는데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전화를 주시면, 네, 친절하게 정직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카테랑의 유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